마음의 본체가 바로 우주의 본체입니다. 그런 까닭에 한순간의 즐거운 마음은 상서로운 별과 구름이 되고, 한순간의 성난 마음은 사나운 우레와 폭우가 되어 걷잡을 수 없이 내리치며, 한순간의 자비로운 마음은 따뜻한 바람으로 만물의 생명을 불어넣어 줍니다. 생각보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불안장애를 겪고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19로 일상의 많은 것들이 변화해버린 요즘 경제적인 어려움과 인간관계의 고립에서 오는 불안의 심리는 더욱 증폭되는 것 같습니다. 인간의 무의식과 무의식 안에서 일어나는 영적 체험, 초월적 능력에 관해 과거에는 온전히 종교적인 주제로 다뤄지곤 해왔습니다. 하지만 과학문명 시대로 접어들며 이제 다양한 학문 분야에서 과학적인 접근으로 마음의 메커니즘을 연구함으로써 현대문명이 마주하고 있는 심리적, 정신적 불안의 문제를 극복하려는 노력이 점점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인류의 오랜 역사에 걸쳐 전승된 여러 위대한 종교적 전통의 뿌리에는 자연과 인간을 연결하는 내면의 영적 체험을 반드시 그 기반으로 합니다. 오늘날 현대 문명이 과거 종교적 전통의 뿌리가 되는 어떤 구체적인 영적 체험 없이 관념으로만 이루어진 학문적 논리와 이론적 접근으로만 문명의 위기를 해결하고자 한다면 이는 어느 순간 분명 한계에 부딪히게 됩니다. 우주의 본체를 이루는 사람 마음의 메커니즘은 관념으로 분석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 그 자체의 본질을 터득하고 체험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대의 깨달음은 물질과 정신, 고대의 수많은 종교들이 체험해온 깨달음이 합의를 이루는 동시에 이를 초월한 더욱 깊고 심오한 경계 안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깨달음은 먼 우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자기 마음 안에서 매우 잔잔하고 미세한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송과체가 활성화하며 개발되는 통찰적 직관의 수준을 물질적, 정신적, 영적인 단계로 소개합니다. 1단계. 물질적 직관.
부처님께서는 인간의 육체가 겪는 여러 고통 가운데 하나로 의식주를 얻기 위해 평생 고군분투해야 하는 운명을 타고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몸으로서 존재하는 물질적 환경과 타고난 영적 에너지의 작용을 통해 여러 관계망 안에서 복합적으로 형성되고 개발되고 새로운 변화를 거듭합니다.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는 말처럼 물질로 구성된 신체가 건강해야 마음 또한 밝아지고 정신적으로도 자기 역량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는 기반을 갖추게 됩니다. 즉, 짧은 시간 안에 높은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으며 번뜩이는 좋은 아이디어로 무슨 일을 해도 잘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매사에 적극적으로 삶을 대하게 됩니다. 송과체 수행에 있어 체력을 증진하고 신체적인 건강 상태를 개선하는 것은 수행을 통해 몸으로서 존재하는 주변의 물질적인 환경을 좀 더 편안하고 질적으로 나은 상태로 개선해 나가는 직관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2단계 정신적 직관. 정신적 직관이란 전생부터 타고난 자신의 에너지를 밝혀나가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수행의 원리는 호흡을 따라 내관하며 마음의 근원을 탐구하는 것입니다. 바른 마음의 상태에서 바른 지혜가 열리고 그 순수한 본성의 자취를 따라 나갈 때 삶에 필요한 궁극적인 깨달음으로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불교의 윤회설에 따르면 마음의 자취 혹은 업장에 따라 생과 사를 되풀이하고 다양한 생을 부여받게 됩니다. 즉, 지금 이 순간 경험하는 모든 인연은 마음의 자취가 빚어낸 현상의 단면입니다. 수행을 통해 정신적 직관의 단계가 높아질수록 지금 이 순간에 이르기까지 어떤 마음을 거쳐왔는지 자기 성품을 보다 객관적으로 보기 시작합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이때 전생이 갑자기 열리기도 하고 진짜 자기 본연의 에너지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는 영적 체험을 하기도 합니다. 이를 통해 내가 세상에 태어난 이유와 해야 할 역할을 아주 분명하고 명확하게 이해하고 현재 일어나는 모든 결과를 겸허히 받아들이면서 타고난 자기 본연의 성품을 올곧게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3단계 영적 직관력.
노자는 도덕경에서 우주 만물을 운행하는 묘리, 즉 도가 작용하는 원리를 두고 만물을 덕으로서 제자리로 복귀하는 무위의 작용이라고 설파합니다. 영적 직관력은 바로 도의 원리를 몸으로 체득하여 우주적 차원에서 시대의 큰 변화를 타고난 영적인 감각으로 깨닫는 것입니다. 물질적, 정신적인 직관력이 충분히 발달한 상태에서 통합적으로 일어나며 깊은 삼매 상태에서 물질적 관점에서는 설명하기 힘든 깊고 심오한 찰나의 깨달음으로 일어납니다. 삼매란 바른 지혜를 얻기 위해 잡념을 떠나서 오직 하나의 대상에만 정신을 집중하는 경지를 일컫는 불교 용어입니다. 삼매는 송과체를 통한 본격적인 직관의 개발에 있어 반드시 체험해야 하는 매우 중요한 단계로 쉽게 말해 끝없이 자기 마음을 내관하는 것입니다. 삼매가 깊어지고 깨달음이 일어날수록 깨달음 그 자체에 더욱 깊이 내관에 들어갑니다. 일어나는 깨달음 그 자체를 매 순간순간 내관해 나가다 보면 초단위로도 나눌 수 없는 아주 미세한 찰나의 깨달음이 일어나는데, 이를 더욱 깊이 내관하면 관념이 빚어놓은 자아라는 무의식의 벽이 무너지는 것을 체험합니다. 이 자아의 벽이 무너지는 동시에 깊고 심오하고 큰 대양 같은 우주적 직관이 열립니다. 이는 인간으로 형상화한 신적인 존재, 언어로 표현되는 모든 영적인 실체의 경계를 넘어선 완전히 다른 차원의 깨달음입니다. 그 깨달음은 먼 우주에서 오는 것도 아니요, 영적 현상으로 보여지는 외부의 어떤 실체로부터 오는 것도 아니요, 온전히 텅 비워진 자기 마음의 본체에서 우러나오는 아주 미세한 진동 같은 것으로, 그렇기 때문에 우주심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적절한지도 모르겠습니다. 우주심으로 바라보는 세계는 눈을 뜨고 있으나 눈을 감고 있으나 온통 빛으로 가득 차 있는 상태로 경험합니다. 산도, 바다도, 푸른 하늘도 세상 그 자체가 거대한 빛에너지임을 체험하는데, 역사 속에 남은 수많은 성현들의 가르침과 그분들의 깨달음 역시 바로 그 빛의 경계를 넘어선 영역에서 이뤄진 것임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고대 문명에서 인간은 자연과 연결된 존재로서 태양과 달, 동물을 숭배하기도 했고, 인류의 역사가 진보를 거듭하면서 인간의 형상을 갖춘 신적 존재를 신앙의 대상으로 삼는 종교 문화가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현대의 과학기술 시대로 넘어오면서 과학기술로 자연의 이치를 밝혀내고자 하는 추세가 강해졌지만, 여전히 인간의 형상을 갖춘 신적 대상을 숭배하며 초월적 힘에 의지하는 종교는 현대 문명을 강하게 지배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다가오는 새로운 시대의 영적 깨달음이란 그러한 종교적 신앙을 뛰어넘어 마음 안에 존재하는 자기 본연의 실체, 우주 그 자체의 실체를 마음으로 체험하는 것으로 귀결되어야 합니다. 현대 문명이 마주하는 모든 문제들은 본질적으로 물질 문명의 세계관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물질적 세계관을 넘어 우주의 본체인 마음의 눈으로 인간이 본질적으로 영적인 존재임을 자각한다면 이 같은 문제들은 근본적으로 자연스럽게 그 해결점을 향해 갈 것입니다. 우주 만물은 보이지 않는 수많은 에너지 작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개개인은 모두 제각기 다른 우주의 씨앗을 품고 우주의 수많은 에너지 작용을 흡수해 나가며 제각기 다른 존재로 진화를 거듭해 나갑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가 경험하는 변화의 흐름은 과거의 우주와는 다른 새로운 흐름을 타는 것이기도 합니다. 예측하기 힘든 변화의 소용돌이 안에서 사람 마음 안에 우주의 본체를 자각하게 될 때, 다시 말해 참된 자기 본연의 실체가 무엇인지 깨달음을 통해 터득하게 될 때, 사람마다 품고 있는 우주의 씨앗은 또 하나의 별이 되어 큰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이 비록 100년을 산다 해도 사물이 생겨나고 사라지는 이치를 알지 못하면 단 하루를 살더라도 사물의 기미를 보아 꺼려야 할 것을 아는 것만 못하다. 사람이 비록 100년을 산다 해도 크나큰 도리의 뜻을 알지 못하면 단 하루를 살더라도 불법의 핵심을 배워 아는 것만 못하다.